KFM 모닝와이드 함께하고 계신 시각 8시 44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향긋한 아카시아 꿀이 많이 나오는 시기인데요. 그런데 이 아카시아 꿀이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오늘 이 소식을 중심으로 아카시아 꿀이 왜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농촌진흥청 김영길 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아카시아 꿀에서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물질을 발견했다고요?
예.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이제 가장 선호하고 또 많이 드시는 꿀이 바로 이제 아카시아 꿀입니다. 우리나라 벌꿀 생산량 중에서 그 아카시아 꿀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이제 80%를 넘는다고 하니까 아카시아 꿀이 이제 단연 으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꿀벌이 꿀을 채집해 오는 식물을 우리는 이제 밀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러한 밀원에 따라서 벌꿀의 성분과 이제 기능성 효과의 차이를 나타내게 되고요.
음,
또한 밀원이 자라는 지역의 토양과 기후에 따라서도 벌꿀의 차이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농촌진흥청 연구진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그 아카시아 꿀의 성분을 분석해 본 결과 장 건강에 작용을 하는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아보시스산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네네. 아부시스산, 이게 아카시아 꿀에 얼마나 들어있는 건가요?
아보시스산은 그 위궤양이나 위암 등을 일으키는 그 헬리코박터 파이로리라는 균에 대한 이제 강력한 항균력을 나타내는 물질인데요.
네.
연구진이 이제 분석을 해본 결과 아카시아 꿀 1kg에는 아보시스산이 평균 24mg이 들어있음을 확인했고요.
음. 네네.
헬리코박터균의 살균에 필요한 용량은 6.9 마이크로그램으로서 아카시아 꿀 200mg에 해당되는 양이 된다고 합니다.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카시아 꿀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위궤양이나 위암에 효과적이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얼마나 먹어야 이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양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사실 얼마 되지 않는 양이더라고요.
네.
차 스푼으로 4분의 1 정도 되는 분량을, 예, 뭐 한 스푼도 아니고, 차 스푼이 이제 숟가락보다 상당히 작은데, 거기에 4분의 1 정도의 분량을 한 번씩 드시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매일 이렇게 꾸준히 아카시아 꿀을 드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 네네. 그렇죠. 조금이네요. 음, 맞아요. 음, 그러네요. 차 스푼으로 4분의 1 정도 분량을 아카시아 꿀을 먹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뭐 우리 꼬마 친구들도 알 거예요. 벌이 꿀을 만든다. 근데 어떻게 만드는지는 한 번도 생각 안 해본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laughs> 그렇죠. 이게 이제 그냥 벌이 꿀만 꽃을 찾아다니면서 꿀만 이제 갖다가 저장하는 거로 이제 보통 생각을 하는데 벌이 다니면서 이제 꿀을 물론 빨고요.
네. 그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벌의 그 뒷다리에 보면 넓적하게 털이 달린 게 있습니다.
네. 네네.
거기에 이제 꽃가루를 묻어와서 꿀과 꽃가루를 같이 이렇게 섞어서 이제 저장을 한 것이 이제 꿀이 되겠는데요.
아, 네.
보통 꿀벌 한 통에는 이제 그 여왕벌 한 마리가 살고요. 그리고 일벌들이 이제 많이 살고, 그다음에 이제 수벌들이 이렇게 세 분류로 해서 살고 있는데요.
음. 네.
그 중에서 이제 꿀을 따오는 역할을 하는 벌은 일벌만 하게 되고, 여왕벌과 수벌은 그냥 봉분 그 벌통 안에서 그냥 생활하는, 좀 여유롭게 사는 사람 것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일벌은 일만 하네요. 예. 그러니까요. 네.
일벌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하는데, 일벌은 보통 그 꿀을 따기 위해서 꽃을 찾아서 이제 반경 4km까지 하루에 한 50회 정도를 왕복하면서 열심히 꽃을 찾아다니면서 꿀벌을 이제 수집해 옵니다.
음. 와. 예? 네.
한 번에 30에서 한 60mg의 꽃가루와 꿀을 이제 따가지고 벌통으로 돌아와서 벌집에 옮겨 수분을 증발시키면서 이제 농축시켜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그게 꿀이 되는 거고요.
네.
벌 한 마리가 1g의 꿀을 모으기 위해서는 20회에 걸쳐서 한 8,000송이의 꽃을 찾아다녀야 하니까 1kg의 꿀을 모은다면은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거리인 4만 킬로미터를 날아다녀야 할 정도라고 하니까요.
<gasps> 예. 와. 예.
이게 꿀벌의 그 수고, 또 꿀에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니까요. 아, 1kg의 꿀을 모으려면 지구 한 바퀴를 돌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일벌이?
그 정도를 왔다 갔다 한다니까, 꿀벌이 얼마나 꿀을 생산하기 위해서 고생을 하는지 <laughs> 한번 생각이 됩니다.
예. 대단하네요. 음.
예.
꿀이 비싼 이유를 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걱정이 좀 되는 게 왜 달달한 그 당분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게 충치나 당뇨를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는데 꿀을 그렇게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일단은 당분은 충치, 당뇨 일으킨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벌꿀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벌꿀의 당성분은 이제 꿀벌의 효소와 산이 첨가된 그 전화당이라는 형태로 돼 있고요.
네.
반면 설탕은 10%의 자당과 사탕수수로부터 이제 정제한 이당류의 이제 그런 식품인데요.
꿀에 있는 당류는 우리 몸에 쉽게 흡수되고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포도당과 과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성분이 약 70% 정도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이제 나머지 30%는 수분, 비타민, 아미노산, 무기질, 그리고 식물에서 유래된 이제 항균 등 생리활성 물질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우리에게 단맛과 함께 다양한 기능성도 제공하는 좋은 식품이라 할 수 있고요.
음. 네.
당연히 충치나 이제 당뇨 이런 것에는 너무 염려를 안 하셔도 되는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 벌꿀은 설탕의 단맛이랑은 조금 다른 우리 몸에 좋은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자, 이 벌꿀 이 녀석을 이제 어떻게 먹고 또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팁 좀 알려주세요.
예. 예. 벌꿀은 감미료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이제 가장 간편하고 효율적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음료 대용이나 이제 조리를 할 때 설탕 대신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좋은데 영양소 파괴를 줄이기 위해서는 너무 높은 온도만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보관은 이제 실온에 두고 드시면 되고요.
네.
이제 개봉을 했다면은 너무 덥거나 습한 장소는 좋지 않기 때문에 서늘한 곳에 두시고 그냥 드시면 좋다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되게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벌꿀 같은 거 이렇게 오래 두고 먹다 보면 설탕 비슷한 막 그런 결정 같은 게 생기잖아요.
예. 예.
이게 벌꿀에 설탕을 섞어서 만들어서 그게 생기는 건가요?
뭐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네네.
예전에 이제 그런 우리가 상식이 없을 때는 이게 설탕을 섞어서 유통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설탕이 가라앉은 거라 그랬는데, 알아보니까 이제 꼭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 네. 음. 네.
결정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 꿀벌이 꽃에서 꿀을 따올 때 초본류, 즉 야생화 같은 데서 이제 더 많이 꿀을 따올 경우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음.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벌꿀에 침전물이 가라앉으면 설탕을 섞었다고 좀 전에도 말씀을 이제 하셨는데, 그리하는 경우는 최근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고, 그저 믿고 꿀을 구입해 드시면 좋다 하겠습니다.
그니까요. 네. 음. 네. 하루에 그 차스푼 4분의 1 정도를 매일 먹으면 위궤양과 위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실천해 보는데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벌꿀의 좋은 점과 다양한 이야기 농촌진흥청 김용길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